아이, 잘한다. 아이, 잘하네. 아이, 잘하네. <laughs> 아이, 잘 논다. 아이, 잘 논다. 아이, 잘 노네. 아이고, 잘 논다. 아이고, 잘 논다. 노랑이, 너 어디 갔다 왔어? 토리야, 노랑이가 너하고 놀자고 왔나봐. 노랑이가 놀자고 왔네. 또 우리 이제 건들러 간다. 오, 웬일이야? 카, 안 하네. 아이고, 우리 토리 잘한다. 은지야. 아이고, 잘 노네. 아이, 잘 노네. 아이, 잘 노네. <laughs> 아이, 잘 노네. 아이, 잘 노네. 야, 뜯으면 안 돼. <laughs> 아이, 잘 노네. 막 뜯어버리네. 뜯어버려, 공을. 성질대로 뜯어, 뜯어버려.
아이, 잘 논다. 우리 엔지 잘 노네. 아이, 잘 노네. 야, 뜯지 마라. <laughs> 막 뜯어버, 뜯어버려. 엔지야, 너는 왜 이렇게 다 뜯어버려? 아유, 우리 이쁜 토리. 아유, 예뻐요. 우리 토리 이렇게 예쁠까? 토리야. 아유, 우리 이쁜 토리. 아유, 우리 엔지도 왔어.